광역매일 100초 뉴스입니다. 울산시가 이달 말까지 2021 기후위기 대응 계획과 방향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10월 문재인 대통령의 탄소중립 선언과 12월 정부의 2050 탄소중립 추진전략 발표에 따른 조치입니다. 울산경찰청이 최근 전 국민적 공분을 일으키고 있는 아동학대 예방을 위해 선제적 대응에 나설 방침입니다. 유진규 신임 울산경찰청은 11일 기자회견을 통해 사소한 아동학대 신고라도 근원을 꼼꼼히 들여다보고 선제적으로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울산 남구가 1월 11일부터 2월 18일까지 유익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평생학습 비대면 화상 강의를 운영합니다. 이번 과정은 남구 주민 80명을 대상으로 셀프 코칭법, 정리수납, 내 손안의 스마트폰, 하브루타 등 4개 강좌를 운영합니다. 울산대학교가 2021학년도 신입생 정시 모집을 마감한 결과 753명 모집 정원에 1,725명이 지원해 2.29대 1의 경쟁률을 나타냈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오는 3월부터 자율형 공립고인 약사고와 문현고를 일반 고등학교로 전환한다고 밝혔습니다. 광역매일 100초 뉴스는 지면과 홈페이지를 통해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김지은입니다.